안녕하세요. 군침언니예요. 오늘은 먼슬리 다꾸를 하기 위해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지금 8월, 9월 했는데 10월, 11월이 밀려있고요. 일단 10월치부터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리는 다이소 책등 뭐뭐 <laughs> 다이어리 가져왔고요. 예전에 먼슬리 다꾸 할 때 셋업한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 책등에 포인트가 있는 다이소 다이어리입니다. 예전에 다이소템으로 이렇게 꾸몄었고 또 다이소 블러 시리즈로 꾸며줬었는데요. 키스컷만으로 먼슬리를 한번 해보고 싶어졌습니다. 요즘에 키스컷도 다양하게 구매를 했고 또 키스컷이 예쁜 것들이 진짜 많이 나왔잖아요. 충분히 왠지 먼슬리 다꾸 정도는 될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월을 써줘야 되겠죠? 희봉 작가님 이 빤딱이 박이 들어간 키스컷 이용해볼게요. October 써줬고요. 생각보다 이렇게 길이가 길어서 붙이니까 예쁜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리고 날짜를 붙여줄 건데 이 키스컷이 좀 큰 것 같아서 날짜는 글렌의 키스컷으로 써주겠습니다. 6월 1일은 수요일부터 시작이 됐네요. 네, 이렇게 숫자 붙여줬고요. 이 위클리를 보고 차근차근 1위부터 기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날은 영화 사마귀를 봤습니다. 사마귀스러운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키스컷 하나 붙이고 붙여주겠습니다. 이건 블랙레터의 제품이에요. 뭔가 잘 어울려. 사마귀. 왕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앵글을 조금 바꿔보도록 할게요. 2일에는 갈비찜도 먹고 편집도 했습니다. 이 보돔보돔에 귀여운 크로바 들고 있는 아이 붙여주고요.
이날은 비가 와서 하루 종일 집에 있었습니다. 어울릴 만한 게 있을까요? 이불 속에 박혀있는 내 모습. <laughs> 이 친구는 저희 집 고양이에요. 친구도 하나 붙여주고. 4일에는 유튜브 업로드도 하고 다이소 쇼핑도 갔네요. 쇼핑할 만한 게 여기 있다. <laughs> 귀엽다 귀엽다. 플러피부 작가님 거고요. 이렇게 극극하는 거. 잘 어울려. 5일로 가볼게요. 이때가 연휴였던 것 같은데 한 이틀 쉬니까 가만히 못 있겠더라고요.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움직일까 하다가 참았습니다. <laughs> 집에서 다꾸를 하고 놀았네요. 이 맹글도어에 이 다꾸하는 모습이 있는 거 붙여주겠습니다. 조금 사이즈가 안 맞네. 그리고 이거 위로 올려줘야겠다. 집 밖은 위험하다고 써줬고요. 6일에는 기차를 탔습니다. 오랜만에 친척들을 만났고요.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오랜만에 봤기 때문에 이런 돼지 붙여주겠습니다. 여러 명이면 된 거잖아요. 7일에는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이런 데코를 좀 붙여주고 싶네요. 계속 캐릭터를 붙였더니 데코가 좀 그립습니다. 이거는 프롬랜드의 키스컷이에요. 굉장히 예쁩니다. 얘도 그어줘야겠어요. 귀엽다. 얘를 하나 붙였더니 얘가 자꾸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촬영하는데 굉장히 신경이 쓰이네요. 역시 유광은 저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이날은 귀가 아파서 병원에 갔네요. <laughs> 귀마개 하고 있는 귀여운 아이 붙여줄게요. 이것은 지움의 키스컷입니다.
9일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대청소를 했습니다. 청소를 하면 기분이 엄청 좋아지잖아요. 연휴 때 놀다가 열심히 청소를 했던 기억이 있네요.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이것저것 했으니까 이 맹글도어에 설거지하는 키스컷, 그리고 빨래하는 티셔츠, 설거지하는 컵까지. <gasps> 귀엽다. 너무 귀엽다. 맹글도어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너무너무 애정합니다. 그리고 10일에는 전주에서 하는 축제에 다녀왔습니다. 축제니까 반딱반딱한 거 하나 붙여줄게요. 이건 지제 스튜디오 키스컷이고요. 예쁘다. 반짝반짝 너무 예쁜데? 이때도 병원에 갔어요. 제가 귀가 연휴에 아파가지고 굉장히 고생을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진단명이 나와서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 병원으로 달려가는 <laughs> 모습. 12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날에도 축제를 갔어요. 치즈 축제에 가서 피자를 안 먹고, 이 얘기를 여러 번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치즈 축제지만 이런 반짝이도 같이 붙여주면 예쁠 것 같아요. 여기는 데코로 한번 붙여볼게요. 이런 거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laughs> 양탄자를 타고 가고 있는 모습. 핫도그까지 써야 되는데 핫도그라고 써줬네요. 13일에는 이벤트 물품을 포장해서 택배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우체국을 다녀왔고요. 또 우체국에 오랜만에 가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날은 이거 붙여줄게요. 집게로 표시를 해놓은 듯한. 지금 여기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옆에는 아주 난리가 났어요. <laughs> 키스컷이랑 키스컷은 다 꺼내놨습니다. 이것도 하나 붙여주고 싶다. 이건 타오바오에서 샀던 건데 이런 뽀짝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붙여주면 예쁘더라고요.
14일은 또 엄청나게 많은 쿠키를 구웠고요. 쿠키 같은 게 없나? 아, 여기 있다. 하트십. 귀여워. 옆에 커피도 하나 붙여줄까요? 커피는 뭐 맨날 먹으니까 반대로 붙여줬어야 되는데. 여기 얌얌 이것도 있는데 바꿔주겠습니다. 위치를. 그러면 여기에 말풍선 <laughs> 마크가 있어서 이렇게 붙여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체리 같은 것도 하나 붙여줄까요? 귀엽게. 귀여워. 15일부터 만보 걷기 챌린지를 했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8일하고 그만뒀습니다. 그만뒀다기보다는 못했습니다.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8일 동안은 만보를 열심히 걸었는데 핑계를 대보자면 일도 너무 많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그만두고 행복해진 내 모습. <laughs> 그래도 시작은 써줘야겠죠? 만보 걷기 챌린지까지밖에 안 들어가네요. 그냥 이렇게 적어주겠습니다. 이날은 이른 출근을 했습니다. 새벽 5시에 출근을 했고요. 저희 출근하는 모습을 스티커로 <laughs> 붙여주겠습니다. 저의 출근하는 모습. 잠자다 <laughs> 출근하는 모습이고요. 이 친구가 굉장히 또 예쁘기 때문에 꾸밈을 좀 해줘야죠. 이렇게 새벽 5시에 출근해서 오후 3시 반에 퇴근을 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었던 하루였어요. 아, 오전 5시구나. 5시 출근, 오후 3시 30분. 퇴근이 들어갈 자리가 없네. 이렇게 써놓으면 저는 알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7일에 자전거를 타고 나갔다가 날씨가 찹찹하더라고요. 제가 약간 원래 비를 몰고 다니는 <laughs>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고 나갔다가 목적지에는 무사히 도착했고요. 오는 길에 비가 와서 오랜만에 비 맛을 좀 봤습니다. 네, 지금 비로 관련된 게 없어서 얘네들 긴 거 하나 18일도 별로 중요한 게 없거든요. 영상 편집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어서 하나 붙여줄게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어서, 아이고 아이고. 저는 영상 편집을 하며 먹태에 영장이라고 썼어. 먹태에 맥주를 마셨습니다. 먹태엔 캔맥주. 굳었나봐요, 내가. 이걸로도 안 되네. 그럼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19일에는 엄마 생일이라서 소갈비를 먹으러 다녀왔습니다. 맛있게 먹는 거 없나? 맛있게 먹는 거나 행복한 거. 음악을 듣고 있지만 마냥 행복해 보이는 이 아이. 그리고 여기에 러브를 붙여줄게요. 이거는 하트십의 키스컷입니다. 이날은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너무 따끈따끈한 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순댓국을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고요. 역시 추운 날 먹는 순댓국은 아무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저에게 화이팅을 해주겠습니다. 너무 크기가 비슷한데? 이 하트 붙여야겠다. 이날은 다이소에 다녀왔는데 제가 다이소 제품들을 이용해서 원래 뭘 만들어 보려고 했어요. 근데 완전 망했다. <laughs> 망해서 영상으로 쓸 수가 없었다는 아주 슬픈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해줘야겠다. 제가 만들려고 했던 게 다이어리였거든요. 그래서 이 책이랑 같이 있는 이 하트십 아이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때 제가 이제 미니 족발을 끊고 갑자기 먹태에 <laughs> 꽂혀가지고 먹태를 굉장히 먹기 시작했었거든요. 먹태가 없으니까 팬더를 붙여줄게요. 대나무를 먹고 있는, 저는 먹태를 먹고 있는. 23일에는 단체 답례품 쿠키를 굽다가 밤을 샜습니다. <laughs> 너무 행복한 밤이었고요. 쿠키 붙여주고요. 행복했으니까 하트도 붙여줄게요. <laughs> 밤샘 쿠키 작업, 통장 보며 견딤. 정말 극사실주의. 23일에도 새벽 3시 출근을 했네요. 이날은 이런저런 도시락도 만들고 케이터링도 내보냈습니다. 어떤 스티커를 붙일까? 일단 밤이니까 별을 담고 있는 이 아이. 이 친구를 아름답게 해줄게요. 그리고 25일에는 진짜 정말 제가 이거를 보면서 진짜 소름 끼친 게 지금 뭐냐면, 저는 꽂히면 그 음식만 <laughs> 먹나 봐요. 그리고 그거를 아주 친절하고 자세하게 기록을 해놓은 제가 너무너무 싫습니다, 지금. 또 먹태를 먹었고요. 좀 먹태 같은 게 없으니까 이런 거 맛있는 거 붙여줄게요. 근데 또 맥주는 많이 못 마셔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한 캔? 먹태를 더 맛있게 먹기 위해 캔맥주를 한 캔 먹는 느낌? <laughs> 그렇습니다. 26일은 쉬었습니다. 2주에 스케줄이 조금 많아서 체력 안배를 위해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푹 쉬어줬던 날입니다. 오프. 이런 곳은 쓸 말도 없어요. 딩그르르. <laughs> 딩그르르.
이날은 또 쿠키 스티커를 제가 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하는 일이 그렇다 보니 쿠키를 굉장히 자주 굽네요. 그냥 이런 귀여운 친구들 하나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이소 미피도 이날 가서 사왔어요. 28일에는 이날은 또 샌드위치를 굉장히 많이 산 날이네요. 샌드위치가 있나 사진이? 그냥 제 표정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런 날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별이 5개. <laughs> 그리고 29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날도 하루 종일 일만 했어요. 그래서 내용이 없네요. 하루 종일 일해서 힘들었다, 이런 내용이 적혀 있어요. 하지만 별이 5개. 30일에는 정말 밤을 샜어요. 새벽 1시에 출근을 했네요. 나의 모습을 붙여주겠습니다. 이거 맹수상점의 키스컷이고요. 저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laughs> 옆에 뽀짝이도 몇 개 달아주겠습니다. 여기에 저는 왜 빈 공간을 못 보겠죠? <laughs> 뽀짝이 귀여운 거 몇 개 달아주겠습니다. 이런 뽀짝이. 마지막 31일. 이날은 일찍 끝났어요. 새벽에 출근했다가 아침에 끝나서 집에서 딩그루루 모드를 했습니다. 밀린 잠을 많이 자줬고요. 잠자는 스티커. 이건 물감인가요? 있으니까 그냥 붙이겠습니다. 하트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왜냐면 밀린 잠을 자면서 굉장히 행복했거든요. 그냥 이런 별 붙여주겠습니다. 일단 한 달치 일정은 다 써줬고요. 굉장히 귀여운 뽀짝한 느낌으로 해봤습니다. 빈 공간들 조금 채워줄게요. 여기를 채워줘야 되는데 여기는 왠지 모르게 귀여운 마테를 하나 붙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먹고 노는 마테 붙여주겠습니다. 이건 메이빈의 별 키스컷인데요. 요즘 제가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저만의 핫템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조금 붙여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이 다이소 이 라인 하나 붙여줄게요. 뭔가를 꽉꽉 채워줘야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은 키스컷만 이용해서 10월치 먼슬리 다꾸를 해봤습니다. 요즘에 키스컷이 캐릭터화 돼서 나오는 것들도 많아서 다꾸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데코템들을 덜 사용하고 이런 캐릭터 키스컷들을 사용해주니 더 귀염귀염 뽀짝뽀짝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됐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11월 먼슬리 다꾸 영상도 얼른 준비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